얼굴이 길어서 짧은 머리가 전혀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대박! 반응이 역대급인데요. 주변에서 다들 엄청나다고 하네요. 덕분에 너무 만족합니다. 라는 후기와 함께 아이비리그 컷 들어가 보겠습니다. 짧은 머리에서 할 수 있는 스타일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우거나 내리거나 아니면 가르마를 타주거나. 오늘은 그 중에서 세우거나 내리거나 이 두 가지가 섞인 스타일로 긴 머리를 가진 고객의 머리를 짧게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작년에 큰 돌풍을 일으켰던 헤어 디자인이죠. 일명 유아이 머리라고 불리우기도 했던 아이비리그 컷. 아이비리그 컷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펜실베니아, 코넬, 다트머스, 브라운, 컬럼비아, 미 동북부 팔 대 명문학교 그룹.
이 여덟 개의 명문 사립대학교의 연맹이고요. 그 아이비리그 컷이라는 스타일이 실제 있어요. 다양한 아이비리그 커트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한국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을 해보겠습니다.
Surprise, mother.
스타일을 보면 윗머리는 수평의 일자 느낌이 되게, 그리고 옆머리도 일자 느낌, 미용 용어로 스퀘어라고 하는데요. 그 일자 느낌을 잘 살려서 사각형 실루엣을 만들고, 그리고 뒷라인이 중요합니다. 숫자 칠을 그리듯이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사이의 기울기를 잘 활용해서 커트를 진행해 주고요. 투박함을 덜어내고 좀 클래식함을 주기 위해서 다운펌을 좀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다 끝난 다음에 고객들이 집에서 손질할 경우에 앞머리는 툭툭 털어서 삐죽삐죽 무지개처럼 퍼뜨려주고, 그리고 윗머리는 꾹 눌러가지고 앞으로 좀 쏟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꾹 눌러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아이비리그 컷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이상 헤어코치 카이쌤이었습니다.